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최근 주호민 작가님의 자녀와 관련한 아동학대 사건이 상당히 이슈가 되었는데, 최근 위 사건에 대한 수원지방법원의 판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일단 재판 결과는 특수교사 윤모 씨에 대하여 벌금 이백만 원에 대한 선고유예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그 유무죄 여부를 떠나서 또 하나의 쟁점으로 떠올랐던 것이 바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의 증거능력이었는데, 오늘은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의 증거능력과 이 사건의 쟁점에 관하여 김재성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온티비의 김재성 변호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네, 개인적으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많이 할 수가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재성 변호사님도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벌써 이 드레스 코드가 말해주지 않나요? 합이 전혀 안 맞잖아요. 그죠?
아, 죄송해요. 이제 맞춰가면 되잖아.
<laughs>
<laughs> 아, 네, 진짜 오랜만에 함께 촬영하는 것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도 두 달이나 지났는데요. 늦었지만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저도 새해 인사가 순간 지나가 버렸네요. 여기 김재성 변호사님께서 얘기하시니까 이렇게 생각이 났는데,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은 한 해가 다르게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특히 우리가 재판을 하다 보면 재판 한 번 한 번의 간격이 통상 한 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사건이 끝나면 보통 육 개월이 지나가 버리니까 일 년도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촬영할 때가 언제인지 가물가물할 정도인데요. 그래도 올 한 해도 로온티비는 시청자 여러분께 알찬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네, 저도 더욱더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재성 변호사님과 나눠볼 사건은 주호민 작가 자녀의 아동학대 사건인데요. 먼저 여러 매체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기는 한데 정확하게 이 사건의 사실관계는 어떻게 되죠?
네, 이 사건은 주호민 작가님의 아홉 살 된 자녀분이 자폐성 장애가 있다 보니까 경기도 소재 특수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담당 교사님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 수업 중에 자폐성 장애가 있는 주호민 작가님의 자녀에게 한 일부 발언들이 정서적으로 학대한 것으로 볼 수 있었느냐, 이게 문제된 사건이었습니다. 여기서 더욱 쟁점이 되었던 것은 주호민 작가가 학교에 다녀온 자녀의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고 느껴가지고 자녀의 외투에 녹음기를 넣어서 등교를 시켰는데요. 그 녹음기를 통해서 수업 중에 교사와 학생 간의 대화가 녹음된 자료를 근거로 주호민 작가가 담임교사를 고소하게 되면서 여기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가 아니냐, 이렇게 수집한 증거를 유죄의 증거로 할 수 있느냐, 이게 추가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거였죠.
일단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의 증거능력에 대해서는 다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고, 이 사건에서 기소된 특수교사는 결국 선고유예를 받게 되는데 그 판결의 이유가 무엇이었죠?
네, 일단 검찰에서 정서적 학대 행위로 지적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 두 시간 삼십 분가량 이루어진 수업 중에 있었던 여러 발언들 중에 다섯 가지의 발언이었는데요. 재판부는 이 중에서 버릇이 매우 고약하다, 너를 이야기하는 거야, 싫어 죽겠어, 너 싫다고 정말 싫어 라고 이야기된 한 가지 발언에 대해서만 피해자에 대한 정신건강과 발달을 저해할 위험이 충분히 존재한다고 보아 정서적 학대를 인정하였고, 나머지 네 가지 발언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또 학대로 인정된 하나의 발언에 대해서도 직접적 고의가 아니라 미필적 고의를 통해서 범죄 사실을 인정했던 것이기 때문에 통상적인 아동학대 사건과 똑같이 형을 선고하기에는 재판부에서도 부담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이 아동학대 사건이다 보니까 범죄 사실에 대해서 여타의 사회적 사건과 달리 구체적으로 공개가 되지 않아서 무죄로 선고된 발언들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 것인지 확인해 볼 수는 없었지만, 결론적으로 무죄로 판단된 발언들에 대해서는 학대의 고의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보아서 무죄로 판단되었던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 내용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지만 재판부는 그 발언들이 혼잣말 형태로 짜증을 낸 것, 수업에 집중하라는 취지로 말한 것, 다소 과하게 반복하여 말하거나 불친절하게 말한 것이라고 표현하면서 부적절한 표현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다고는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학대의 고의까지는 인정하진 않았던 것이었죠.
그런데 재판부는 유죄로 인정한 발언에 대해서도 직접적 고의가 아니라 미필적 고의를 인정해서 유죄로 인정했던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죄로 판단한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유죄로 판단될 수도 있었던 부분이기도 하죠.
네, 특히 재판부에서는 무죄로 판단한 발언들에 대해서도 부적절한 표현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다고는 지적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추후에 항소심이 열리게 된다면 다시 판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재판부는 피고인인 특수교사가 피해자인 아동을 보호할 의무가 있음에도 오히려 짜증을 내며 정서적으로 학대한 것은 그 죄책이 가볍지 아니하나 전체 수업이 대체로 피해자를 가르치고자 하는 교육적 목적 및 의도에 따라 이루어졌던 것으로 보이는 점, 피고인의 범행이 실제로 피해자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어느 정도의 해를 끼쳤는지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점, 여러 동료와 학부모들이 피고인에 대한 선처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피고인이 특수교사로서 그간 비교적 성실하게 근무하였던 것으로 보이는 점, 피고인에게 아무런 범죄 전력도 없는 점, 그리고 정서적 학대로 인정된 발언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정서적 학대로 인정된 것이라는 점 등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하여 유예일로부터 이 년이 지나면 그 선고를 면해주는 판결인 벌금 이백만 원의 선고유예를 선고하기는 했습니다만, 사실 이 사건의 뜨거운 쟁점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의 점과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 능력에 있었죠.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당사자 간의 비밀 녹음이나 통화 중 녹음은 불법이 아닌데 타인 간의 대화를 장치를 이용해서 녹음하는 이른바 감청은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 주호민 작가가 녹음기를 자녀 외투에 넣어가지고 타인 간 대화, 특수교사와 자녀 간의 대화를 녹음한 것, 이게 감청에 해당할 수 있어가지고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될 수 있고, 이렇게 수집된 증거 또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배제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지금 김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일반적인 법리이기 때문에 특별히 받아들이기에는 어려움이 없는 것이 사실이긴 한데, 당시 특수교사의 변호인도 이 부분을 주장했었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재판부는 주호민 작가의 녹음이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보아서 주호민 작가가 녹음기를 통해서 채집한 증거들의 증거 능력을 인정했고, 이것을 근거로 피고인에게 일부 유죄를 선고했던 것이었죠.
법리적인 부분이긴 한데 죄가 인정이 되려면 법률 규정에 위반됨을 전제로 하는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어야 하고, 다음 단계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정당방위와 같은 것을 따지는 단계인 위법성이 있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촉법소년 문제와 같은 것을 따지는 단계인 책임이 인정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이 재판부는 구성요건 해당성은 인정이 되지만 다음 단계인 위법성 단계에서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네, 맞습니다. 재판부도 주호민 작가의 녹음이 통신비밀보호법이 규정하고 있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한다고 하면서도 그 녹음 행위에 위법성 조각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 녹음 파일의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데요. 그 이유로 어떤 장애를 가진 소수의 학생만이 있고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교실에서 있었던 대화를 녹음한 것이기 때문에 그 녹음 행위가 형법 제이십 조의 정당행위 요건을 모두 구비하여 위법성 조각 사유가 존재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녹음 행위가 위법하지 않은 행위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 행위를 통해 채취된 녹음 파일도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가 아니어서 녹음 파일과 이를 기초로 확보된 이 차 증거의 증거 능력 또한 모두 인정한 것이네요.
네, 맞습니다. 따라서 증거가 존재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위 녹취 파일 증거를 기초로 유무죄 여부 판단으로 나아갔던 것이었죠.
오늘은 주호민 작가 자녀에 대한 아동학대 행위 사건에 대하여 살펴보았는데, 결국은 이 사건 재판부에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도 그 위법성을 조각할 이유가 있다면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고, 그 증거를 통해서 유죄 선고도 할 수 있다고 판단한 부분이 의미를 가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뿐이 아니고 다른 사건에서도 같은 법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판단이 그대로 확정이 된다면 다른 사건에서도 이 사건 재판을 인용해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대해서도 그 위법성을 따져서 증거능력을 인정해 달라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 매체에서 언급되고 있는 주호민 작가 자녀에 대한 아동학대 사건에 대해서 사실관계에서부터 문제되고 있는 쟁점까지 꼼꼼히 살펴보았는데요. 역시 김 변호사님과 <laughs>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명쾌하게 정리가 되는 부분이 있네요. <laughs>
진작에 좀 불러주지 그랬어요.
요즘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정말 정말 없어서 그 김 변호사님과 이슈되는 사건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볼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김 변호사님과 사회적으로 주목되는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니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내용을 가지고 김재성 변호사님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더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김재성 변호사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김재성 변호사였습니다.